농사를 사랑하고 농사에 관심이 많은 구독자분들 안녕하세요, 김농부입니다. 이번 시간에 소개드릴 내용은 밤 온도를 조금 잡아주니까 바로 꽃을 개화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 부분을 한번 보여드릴까 해서 망고밭에 지금 꽃이 다 폈거든요. 온도를 조금 더 주고 하니까 망고가 어떤 변화를 일어났는지 이렇게 공유해 드리려고 카메라를 켰고, 밤 온도를 제가 15도를 한번 줘봤었거든요. 15도를 주니까 어떤 변화가 일어났는지 한번 보시죠. 이렇게 꽃대가 끝점, 제가 그때 말씀드린 끝점마다 꽃대가 올라오기 시작합니다. 이런 식으로 온도를 잡아주니까 짜잔, 밤 온도를 잡으니까 이런 결과가 나오더라고요. 여러분도 밤에 보통 소홀한데 거실로 들여놓든지 아니면은 조금 따뜻하게 해서 한번 키워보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. 절대 5도 이하로 떨어지지 않도록 주의하시고, 그리고 밤 온도를 조금 올려보면 지금 추위야 밤 온도를 잡아주면 결과가 나오더라고요. 이렇게 망고가 필 수 있는 거를 공유하고 싶어서 급하게 카메라 켰습니다. 더 유익한 내용 있으면 또 카메라 켜서 더 유익한 정보를 보내드리겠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감사합니다.